아무래도 환자분들이 많이 찾는 라인은 연예인이든지 아니면 매체를 통해서 가장 예쁜 눈을 원하시는 거거든요. 우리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라인은, 안녕하세요, 케이엔젤 성형외과 원장 권용석입니다. 쌍꺼풀의 모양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인라인, 아웃라인, 인아웃, 세미아웃 뭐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라인이라는 쌍꺼풀은 이미지가 좀 단아하고 동양적이고 전체적으로 눈이 좀 작으면서 자연스러운 것을 원하는 환자분들한테 주로 권해드리는 모양인데, 이 쌍꺼풀 모양이 눈꼬리의 앞쪽 부분이 살짝 보이질 않다가 어느 정도 진행된 후에 서서히 나타나는 쌍꺼풀, 또는 반대로 설명드리면 뒤에서부터 이렇게 쌍꺼풀이 점점 점점 작아지면서 어느 순간 앞쪽 부분이 안쪽으로 사라져 버리는 그런 쌍꺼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쌍꺼풀의 시작점이 눈의 꼭지점보다는 조금 안쪽에서 시작하는 그런 쌍꺼풀 모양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아웃라인 쌍꺼풀은 서양적이고 눈이 약간 돌출이면서 전체적으로 좀 골격이 큰 분들이 한테 잘 어울리는 쌍꺼풀이고, 전체적으로 쌍꺼풀이 좀 크고 화려한 느낌을 가지시는 분들한테 권하는 수술 방법이고, 이 아웃라인의 쌍꺼풀 방법은 눈 앞쪽이 전체적으로 좀 약간 뜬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좀 크고 시원하게 빠지는 이런 모양의 이제 쌍꺼풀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아웃은 말 그대로 인라인과 아웃라인의 중간에, 즉 눈꼬리의 앞쪽 부분에서 점차 점차 라인이 나오면서 커지는 이러한 형태의 쌍꺼풀을 말씀드리고, 아웃라인의 화려함과 인라인의 자연스러움이 잘 배합된 그러한 쌍꺼풀이라고 생각하고, 대부분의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가장 잘 어울리고 아름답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쌍꺼풀 모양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나온 게 세미아웃이라는 라인인데, 세미아웃하고 인아웃 쌍꺼풀의 모양 거의 흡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단지 이 눈 앞꼬리 쪽에서 얼마만큼 라인이 살짝 뜨느냐 마느냐 그 정도의 이제 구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인아웃하고 세미아웃하고는 사실 육안적으로 가끔은 어, 구별되기 어려운 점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조금 앞쪽 라인이 조금 더 떠서 조금은 더 보이는 그런 형태의 쌍꺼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환자분들이 많이 찾는 라인은 연예인이든지 아니면 매체를 통해서 가장 예쁜 눈을 원하시는 거거든요. 쌍꺼풀이란 게 내 피부, 골격에 따라서 상당히 많이 제약을 받는 수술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라인은 주로 세미아웃에서 아웃라인 형태의 쌍꺼풀인데, 아웃라인 같은 경우 우리 한국인처럼 전체적으로 눈이 좀 작다든지 또는 몽고주름이 강한 경우, 무리해서 앞쪽 라인을 띄워서 잡았을 경우는 쌍꺼풀 자체가 너무 크게 나온다든지 또는 앞쪽이 몽고주름하고의 다툼 때문에 겹주름이 생긴다든지 하는 그러한 이제 부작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웃라인을 원하는 것도 좋지만 과연 이 쌍꺼풀 라인이 내 눈에서 잘 나올 수 있는지, 내 눈에 적합한지부터 어, 상담을 해보시고 결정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쌍꺼풀의 모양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내 모양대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내 피부 결이라든지 골격에 따라 제한을 많이 받는 그런 수술이고, 아무리 예쁜 옷이라도 아무리 좋은 색깔이라도 내 얼굴에 대었을 때 맞지 않는 색이 있고 옷이 있듯이 아무리 그 라인 자체가 예쁘다고 하더라도 내 눈에 맞지 않으면 그 라인은 이쁜 라인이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의 눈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모양을 나타낼 수 있는 선을 저희들과 상의해서 결정하신다 그러면 큰 후회 없이 좋은 결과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케이엔젤 성형외과 원장 권용석이었습니다.